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다육이 사랑. 예, 우리 오늘 또 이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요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 엘리자베스도 들어와 있고, 네, 요런 또 할로윈도 들어와 있고, 방울복랑도 있고, 오, 이쁘죠? 이 방울복랑. 너무너무 건강해 보이는 아이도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보시고 한번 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요 아르제가 들어왔는데요. 아르제 사이즈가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아르제가 들어왔습니다. 너무 좋죠. 어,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제가 네, 사이즈는 제가 손뼘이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이렇게 나오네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네, 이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간 수도 있고, 그런 아이가 이렇게 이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가, 오, 아르제. 조금 이게 손톱 끝에도 이렇게 빨갛게 라인이 들어오고 있고요. 네, 핑크색으로, 예, 물이 들어오고 있고, 예, 투명해지고 있습니다. 묵어야 투명해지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투명해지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들 가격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그리고 요 화이트 그린이 대품 엄청 큼직, 큼직한 사이즈의 화이트 그린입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오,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요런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하얀 별입니다. 아주 보-, 분을 아주 뽀사시 바르고, 네, 얼굴들이 다 분질을 하고 있어요. 분지들을. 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너우금이죠. 네, 너무, 너우금도 다 시집을 다 갔고요. 이제 두 개 남았네요. 이제 이렇게 이쁘요, 이쁘답니다. 요 아이가 너우금이 건강해 보이고요. 얼굴도 큼직큼직하고, 요렇게 목대도 있고, 네, 아주 묵은 아이입니다. 네, 묵은 아이 두 개 남았습니다. 러우금. 요렇게 생긴 아이랑, 네, 요렇게 목대가 엄청 꿀목대입니다. 네, 요렇게 두 개 남았습니다. 러우금 두 개 남았고, 만 칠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런 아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와, 우리 다육맘들 다 좋아하시는, 네, 요 마가렛 금이죠. 엄청 몸값이 거했던 아이인데요. 요렇게 머리두수도 엄청 많은 이 마가렛 금이 만 육천 원에 들어와 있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와, 저는 뭐 엄청 거했던 때 <laughs> 구매를, 구매는 하지 않았지만 선물을 받았지만, 예, 엄청 거했었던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착해졌네요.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 오, 머리두수가 이렇게 많고요. 마가렛금 따글따글하게 잘 묵었습니다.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요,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마가렛금을 오늘 만 육천 원에 해드립니다. 요럴 때 한번 뽑아보시고, 요즘엔 또 금, 국민이 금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여름에도 이쁜 색깔을 그대로 내주는 아이라서 금들이 인기가 너무너무 좋죠. 네, 요렇게 마가렛 금이 들어있고 가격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또 마리드 금입니다. 마리드 금 군생입니다. 얼굴 두수가요 꽤 돼요. 네, 얼굴 두수가 한, 어, 육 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육 두. 예, 육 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둘, 넷, 다섯 두, 네, 여섯 두, 네, 여섯 두씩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 마리드 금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요 아이 가격도 엄청 착한 가격에 사천 원에 해드립니다. 와, 사천 원에. 이런 군생 진짜 잘 만나기 어렵습니다. 네, 머리두수 많은, 어, 마가레, 마리드 금입니다. 네, 사천 원에 드리고요. 여기는 또 할로윈 군생입니다. 할로윈 군생. 여기도 아주 동그라미가 엄청 동글동글한, 어, 머리두수가 많습니다. 와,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적심 군생인 것 같아요. 적심 군생. 요렇게 머리두수 많은 할로윈 군생이 들어있고, 가격 요 아이도 사천 원이네요. 와, 가격 너무 착해. 너무너무 착해요. 멋있는 싹 손가락 화분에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오, 너무너무 이쁜데요. 네, 마가렛, 아니, 마가렛 금이래. <laughs> 요 아이는 할로윈, 어, 군생입니다. 할로윈 군생. 네, 사천 원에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우리 다육맘들도 다 좋아하시는, 네, 방울복랑금입니다. 방울복랑금. 이렇게 새순도 열심히 올리고 있는 방울복랑금입니다. 아주 건강해 보이죠? 네, 이렇게 새순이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네, 새순이 많이 올라오는, 예, 방울복랑금을 오늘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오천 원. 오, 착하죠? 요런 아이 오천 원입니다. 옛날에 몇십만 원, 어, 했던 방울복랑이 오늘 오천 원입니다. 예, 요런 아이는 그대로, 어, 가, 가을까지 그대로 놓으셔도 되고, 분갈이 하고 싶으시면 요대로 흙을 그, 건드리지 말고 흙채 그대로 옮기시면 됩니다. 흙채. 이 보트만 싹 빼내고 그대로 흙채에 옮겨주시면 됩니다. 물 좀, 여기다 물을 살짝 뿌려서 흙을, 어, 덩어리를 만든 다음에 그대로 옮겨주시면 된다, 된답니다. <laughs> 예, 방울복랑이 이 집 안 옮긴 것처럼 싹 그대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예, 깜짝같이 이 아이들한테는 몰래, 예, 분갈이, 예, 요즘에 또 여름에 하면, 어, 여름에 하면 좀 살짝 몸살이, 어, 할 수가 있으니까, 예, 몰래 살짝 분갈이 해주시면 됩니다.
오천 원에 드리고요. 네, 누비도나입니다. 요 누비도나. 요렇게 얼굴도 쓰는 이두도 있고, 네, 조금씩 어, 포트마다 다릅니다. 삼두도 있고, 여기도 삼두고, 여기, 여기는 사두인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는 사두고, 이 누비도나가요, 물들면 엄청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네, 요렇게 누비도나가 있고요. 가격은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것도 방울복랑입니다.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방울복랑입니다. 여기가 지금 다섯 개가 남았습니다. 아, 또 방울복랑이가 더 알갱이가 동글동글한 그런 아이가, 묵은 아이가 또 들어왔는데요. <laughs> 그 아이, 네, 다음 편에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구천 원짜리 아이고요. 네, 또 알갱이 동글동글한, 네, 묵은 아이 또, 어, 오천 원짜리가 또 있습니다. 네, 다음, 다음 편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요 아이가 또 퍼플 딜라이트고요. 오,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얼굴이 좋습니다. 얼굴이 아주 너무너무 이쁘죠. 네, 요 아이는 여름에도 요 색깔을 그대로 해, 어, 유지해주는 아이입니다. 네, 여름에도 색깔을 유지해주는 엄청 대품입니다. 네, 요 퍼플 딜라이트고요. 요 아이는 가격이 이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보면요, 한 이십, 아, 삼십 센티미터 가량 되네요. 삼십 센티미터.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네, 이런 퍼플 딜라이트를 이만 이천 원에 해드립니다. 이만 이천 원. 네, 퍼플 딜라이트는 이만 이천 원에 해드립니다. 이렇게 네 개, 네 개 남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원, 어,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오, 잘 없는 아이. 원종 엘리자베스가요, 자구를 잔뜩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 데려가시면 금방 대품 될 것 같아요. 우와, 요런 대품은, 원종 엘리자베스 대품은 한 거의 팔만 원, 구만 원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런 아이 데려가시면, 예, 금방 내 그렇게 된답니다. 예, 이 아이가 물들면 완전히 팥죽색으로 아주, 아주 진한, 진한 팥죽색으로 아주 금붉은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너무너무 이쁘죠? 예, 요렇게 다 자구들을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금방 내 큰 대품 될 것 같아요. 아, 요 아이는 자구가 삼 두가 달려 있고요. 여기는 어, 이 두가 보입니다. 이 두가. 여기도 이 두가 보이고, 네, 금방 내 많이 달, 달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엄청 많이 달렸네요. 요런 아이들 오늘 이만 원에 해드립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잘 없는 아이, 요 아이 이만 원에 해드립니다. 뭐 이렇게 있을 때 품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에메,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네, 그린 에메랄드 금을 오늘 사천 원에 드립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 오늘 사천 원. 엄청 착한 가격입니다. 네, 요렇게 머리 두수도 많고 요런 아이들 사천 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아프리카 식물 같아요. 벤시플로덤이라고 합니다. 벤시플로덤. 벤시플로, 플로덤.
맞죠? 덴시플로덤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가 이런 어, 가시가 있어요. 이렇게 목, 어, 목대에 가시가 달렸습니다. 요
언니가 제일 완빵이야.
가시가
새끼가 달달 붙었어.
네, 손님들이 <laughs> 많이 오셔가지고 조금 소음이 들어갑니다. 네, 요 덴시폴로덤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저는 요 아이에 대해서 정보는 없지만 한번, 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사장님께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목대는 아주 꿀목대로 있고요. 가시가 다 달렸네요. 가시가. 네, 이런 아이들은 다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런 또 아프리카 구근이 있는 요런 아이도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gasps> 오, 구근이 아주 두껍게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어, 도, 도니스 테니아라는 아이입니다. 도니스 테니아. 요런 아이는 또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런 아이들은 뭐가 이쁠까요? 요 꽃이 이쁠까요? <laughs> 꽃인지 뭔지 요런 게 달렸네요. 요게 꽃인가요? 예, 특이한 요런, 요런 게 달렸습니다. 요게 다 달렸네요. 이렇게. 예, 이런 꽃대인 것 같아요. 이런 게 달렸습니다. 예, 데니스 폴리아 맞나요? 데니스, 어, 테니아랑 데니스 테리, 테니아라는 아이입니다. <laughs> 이름도 어려워요. 데니스 테니아라는 아이. 이 아이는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세 개 있습니다. 네, 이 아이가 개마옥입니다. 개마옥. <gasps> 와, 개마옥도요. 엄청 목대가 아주 뚱겁, 두껍게 있습니다. 목대가 두껍게 있고, 요렇게 통통하게 있고, 자구가 잔뜩 달렸습니다. 요런 또 개마옥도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서든벨입니다. 서든벨. 오, 서든벨이요. 엄청 몸값이 있더라고요. 예, 한번 검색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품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서든벨 목, 묵등이고요. 이렇게 목, 어, 자구가 많이 달려 있는 아이들은요, 엄청 몸값이 좀 합니다. 둘, 넷, 여섯 두나 달렸네요. 여기 이 아이는 둘, 넷, 여섯 두입니다. 거기, 오, 가격이 이렇게 착해요. 여섯 두 만 팔천 원. 오, 착하죠. 둘, 넷, 여섯 두. 이 아이도 여섯 두. 수형도 빵 수형입니다. 너무 이쁘죠, 수형이. 여기는 둘, 넷, 여섯, 다섯 두인데요. 여섯 두네요. 여기도. 둘, 넷, 여섯 두인데요. 예, 자구를 밑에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얼굴이 크고, 어, 이 아이는 모주 얼굴이 엄청 크고, 여기는 잔잔한 얼굴로 엄청 많습니다. 네, 둘, 넷, 여섯, 여덟 두네요. 여덟 두. 둘, 넷, 여섯, 여덟 두. 예, 서든벨입니다. 이 아이가 조금 몸값이 좀 하는 아이입니다. 엄청 묵으면 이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예, 서든벨 묵둥이 한번 제가 이미지로 한번 살짝 올려봐 드릴게요. 네, 이 아이가 몸값이 있는 아이라고 합니다. 네. 검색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품어 보시고요. 오늘 만 팔천 원 해드립니다. 네, 서든벨 금이라고 합니다. 금. 서든벨 금, 금기가 있나요? 네, 금, 금기가 있는 것 같아요. 다 금기가 좀 조금씩 있습니다. 이렇게.
네, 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상아입니다. 상아. 오, 엄청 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상아입니다. 아주 분을 아주 뽀사시 발랐어요. 네, 요 상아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가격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도, 어, 핑크 마녀죠. 오, 얼굴이요. 엄청 큼직큼직합니다. 요거 얼굴이 한 오두로 돼 있는데요. 큼직큼직하고요. 저도 여기서 하나 데려갔는데 엄청 건강해 보이더라고요. 네, 둘레, 한 얼굴 두수는 한, 어, 오 두씩 돼 있는 것 같아요. 오 두가 많습니다. 주로 오 두가 많고, 둘, 넷, 여섯 두 있는 아이도 있네요. 둘, 넷, 여섯 두, 여섯 두 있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핑크 마녀는 오늘, 어, 삼만 원, 원래 삼만 팔천 원짜리였는데요. 오늘 삼만 원에 드립니다. 삼만 팔천 원짜리인데 오늘 삼만 원에 드립니다. 핑크 마녀고요. 음, 검색해서 비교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단의 여왕이죠. 단의 여왕, 꽃이 이쁜 아이, 단의 여왕입니다. 엄청 감자도 크죠. 구근이 큼직합니다. 묵은둥이고요. 네, 입장 자체만도 아주 이렇게, 아, 주름이 많은 아이라서 이 입장만으로도 엄청 힐링을 줄 것 같고, 네, 또 엄청 이뻐요. 특이한 특이종입니다. <laughs> 단의 여왕. 네, 입장이 엄청 주름이 많죠. 네, 이런 아이입니다. 주름이 있는 단의 여왕입니다. 목대는 이렇게 있고요. 구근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구근이 감자, 감자보다 큰 것 같아요. 감자보다. 얼굴 두수도 많아요. 얼굴 두수도. 감자보다 크게 생긴 요, 어, 단의 여왕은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여기는 줄리, 어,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 요 아이도 다, 어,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고요. 매니아분들이 다 하나씩 기르시는 아이입니다. 예, 이렇게 어, 줄리아나 핑크 철화가 있고요. 저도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 예, 엄청 이뻐요. 예, 요렇게 있고요. 가격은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예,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네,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네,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네, 해드립니다. 네, 또, 요 아이가 또 뭐죠? 어, 원종 방울 복랑이죠. 네, 수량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 아이는 두 개 오천 원, 한 개 삼천 원. <gasps> 너무너무 착해요. 네, 두 개 오천 원, 한 개 삼천 원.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원종 방울 복랑이가 있고요. 요 아이도 분갈이 하실 때 싹 이렇게 얘한테 모르게 흑채 떠가지고 옮겨주시면 됩니다. 흑채 옮겨주시면 됩니다. 네, 요 원종도 세 개, 두 개 오천 원 해드리고요.
네, 오, 이쁘죠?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아이를 가격 너무너무 착하게 드리는 것 같아요. 오, 이쁘죠? 입술도 이쁘고, 네, 단수도 이렇게 있고, 네, 이런 아이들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파스텔 철화입니다. 요거 파스텔 철화. 우와, 사이즈 너무너무 좋습니다. 파스텔 철화가 있고, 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파스텔 철화. 오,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쌩얼도 엄청 많고, 오, 이렇게 요 아이는 와, 색깔 이쁘네요. 요 아이가 물이 들었어요. 요 아이는 엄청 꼬불꼬불 철화도 잘 엮여 있고, 파스텔 철화는 꼭 하나쯤 길러보시고요. 너무너무 이쁘게 물드는 아이가 이 파스텔 철화입니다. 네, 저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 제가 키우는 아이들 살짝 이미지 사진을 옆에 올려, 올려볼게요. 어, 이 아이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네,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네, 사이즈가 조그만 거 한번 재볼게요. 조그만 거. 요 아이가 조그마네요. 요 아이. 예, 이십 센티미터 거의 되는 것 같아요. 이십 센티미터. 조그만 거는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예, 조금 더, 조금 더 큰 거는 요, 요 아이는 이십, 예, 이십 센티미터 거의, 거의 되는 것 같아요. 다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도 있고, 예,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이고요. 예, 여기 또 연봉, 요즘에 한참 연봉이랑 백봉이 아주 이쁜 시기라고 합니다. 예, 이 연봉입니다. 요 아이 연봉. 엄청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머리 두수도 많은 이 연봉이 이만 이천 원에 나왔습니다. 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여기 또 피그미 초콜릿이 시집을 다 갔네요. <laughs> 피그미 초콜릿. 와, 그렇게 많았던 아이들 다 시집을 갔고요. 다섯 개 남았습니다. 만 원에 드립니다. 피그미 초콜릿 만 원에 드립니다. 마룬 힐도 시집을 많이 갔습니다. 오, 색깔도 이쁘고요. 완전 돌덩이처럼 단단합니다. 여기 돌이 하나 들어갔네요. <laughs> 돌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잘 달궈진, 예, 완전 묵은 아이. 예, 이 아이가 마룬 힐입니다. 색깔도 이렇게 이쁘고요. 얼굴 두수는 한 오 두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육 두 되는 것 같고, 둘, 넷, 여섯 두네요. 이 아이는 여섯 두, 여기도 더 많고, 예, 이런 마룬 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꽉 차고 넘치고 있는 요 마룬 힐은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가격 대비 너무너무 좋아요. 와, 너무 좋죠. 마룬 힐 가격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가 메비나 금인데요. 한 개 딱 남았네요. 한 개. <laughs> 한 개 딱 남았습니다. 메비나 금. 와, 이쁘네요. 예, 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있는 메비나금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예, 자구를 잔뜩 옆에 올리고 있는 이 메비나금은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만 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와, 골든글로우죠. 시집을 많이 가고 이제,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집을 많이 갔어요. 예, 골든글로우. 노랗게 묵은 아이입니다. 노랗게 묵은 아이, 골든글로우가 있고요.
네, 요 아이 가격은 너무너무 착하죠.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얼굴 이두씩 이렇게 돼 있고요. 묵어서 색깔도 이렇게 이쁜데요. 금기도 있어요. 예, 골든 글로우 금이라고, 예, 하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다. 예, 요렇게 금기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완전히 이 아이는 올, 어, 금이네요. 요런 아이들은 무지인 것 같고요. 살짝 금기가 살짝 있는데 이 아이는 완전히 금이 있습니다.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골든 글로우 금. 예, 이 아이는, 어, 가격이 똑같이 근데 만 이천 원입니다. <laughs> 예, 이 아이 데려가시면 짱입니다. 예. 얼굴은 한두, 한두입니다. 그 대신에 다른 아이들은 다 얼굴이 이두씩 있는데요. 금은 한두입니다. 여기도 얼굴, 어, 한두고요. 한두짜리고요. 금이 들어있는 아이들은 다 한두짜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만 이천 원씩입니다. 색깔이 너무너무 이뻐, 이쁜 아이고요. 색깔이 들면요, 핑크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이 아이는 또 분지도 합니다. 이 아이들이 얼굴을 이렇게 둘로 가르면서 분지를 하는 아이인데, 여기 지금 갈라지고 있죠. 이 아이가 지금 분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얼굴이, 어, 그렇게 세력을 넓힙니다. 요, 요 아이들은 분지를 해서 세력을 넓힌답니다. 예, 저도 예두짜리였는데요. 지금 이두로 분지했습니다. 아, 네, 요렇게 지금 다 얼굴이 지금 현재 이두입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들 가격 만 이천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너무너무 이쁘죠? 오, 진짜 이뻐요. 잎장이 두툼해서, 네, 문, 어, 순둥순둥하고, 예, 키우기도 무난한 아이. 여기도 분지를 하고 있네요. 오, 이쁘네요. 네, 이렇게 골든 글로우 금이 있고요. 만 이천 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이렇게 나란히, 아, 네 개 있네요. <laughs> 네 개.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요. 퍼플 딜라이트 군색입니다. 예, 요런 아이 데려가시면요. 어, 합식할 필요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예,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예, 요런 아이도 구천 원입니다. 한 몸으로 돼 있는, 어, 퍼플 딜라이트는 구천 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러우입니다. 러우. 네, 러우가 요렇게 색깔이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러우가 들어있습니다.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네, 요런 러우는 만 오천 원에 해드립니다. 네, 러우는 만 오천 원에 해드립니다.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네, 사이즈가 요렇게 나오네요. 한 이십, 한 삼 센티미터? 네, 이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러우를, 네, 만 오천 원에 해드립니다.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